노상원 수첩이 현실로 성공했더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저 정청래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반쪽입니다. 오늘은 당대표 회의 발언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요. 오늘 회의 거의 끝날 때쯤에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가 나와서 헌법 정신이랑 삼권 분립, 이걸 강조하면서 요즘 정치 현안들에 대해 딱 입장을 밝힌 거예요. 자, 그럼 중요한 내용들 한번 볼까요? 첫째는요, 삼권 분립 원칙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특히 입법부 역할이 중요하다는 점을 확실히 했어요. 대한민국은 법치 국가고 모든 법의 뿌리는 헌법이다, 이거죠. 그래서 입법은 국회, 행정은 정부, 사법은 사법부 딱 정해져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사법부가 마치 자기들이 법을 만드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 그리고 만약 헌법이나 민주주의를 좀 넘어선다 싶으면 국회가 입법으로 딱 견제할 수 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둘째로는 국민의힘을 향해서 좀 강한 표현이죠. 내란 세력 이야기를 꺼내면서 경고를 날렸습니다. 이 내란과의 전쟁 아직 안 끝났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국민의힘이 이 세력이랑 확실하게 선을 긋지 않으면 어쩌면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 대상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 수위를 높였죠. 예시로 국민의힘 송언석, 김재원 의원의 과거 발언들을 들면서 아직도 당 안에 좀 그런 위험한 생각이 남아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했어요. 마지막으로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의 발언을 망언이라고 딱 규정하고 공개적으로 사과하라고 아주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민주당이 이거 그냥 보고만 있진 않을 거다 분명히 하면서 국민 앞에서 솔직하게 빨리 사과하라고 촉구했어요. 한 줄로 요약하면 당대표는 입법부의 힘을 딱 세우면서 정치적 상대방에겐 엄중히 경고하고 논란이 낸 발언에 대해선 사과를 강하게 압박한 겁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이고 모든 법의 으뜸은 헌법입니다. 헌법 정신에 따라서 법이 만들어집니다. 입법권은 입법부에 있고 행정권은 행정부에 있고 사법권은 사법부에 있습니다. 이것이 삼권 분립 정신이고 너무나 당연한 상식적인 말입니다. 국회에서 법을 만들고 행정부에서 집행을 하고 법원에서 심판을 합니다. 당연한 얘기죠. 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내란 전담 재판부는 입법사항이다.
사법부에서 법을 만들지 않지 않느냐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는 국회 입법사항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리고, 사법부도 헌법을 뛰어넘는 국민의 민주주의를 뛰어넘는 그런 행태를 보인다면 결국은 국회에서 입법을 통해서 그것을 제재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치 사법부에서 입법권이 있는 것처럼 혹시 착각하지는 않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일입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내란과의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국민의힘이 내란 세력과 단절하지 않는다면 위헌 심판 청구 대상이 될지도 모르니 각별히 유의하고 명심해라 라고 계속 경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송언석, 김재원 두 망언을 듣고 보니 정말 제가 그런 말을 하기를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도 내란에 대한 생각을 떨쳐버리지 못하고 아직도 내란과 절연하겠다는 의지가 보이지 않는 것이 삐쭉삐쭉 삐져나오고 있는 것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송언석 원내대표에 대한 망언은 우리 민주당에서 결코 좌시하거나 위야무야 끝내지 않겠습니다. 하루빨리 국민 앞에 솔직하고 진솔하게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먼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